자, 우선 이 AI는 전례 없는 속도로 새로운 억만장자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낸다. 지금 억만장자 만들기 뭐 그죠? 한 10년에 한두 회사가 나올 똥 말똥 하는데 지금 현재로는 그죠? 몇 주에 한 개의 억만장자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. 그게 AI 때문에 그렇습니다. AI가 역사상 가장 빠른 억만장자 배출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AI 하면은 억만장자 최대 부자가 된다. 다른 거 할 필요가 없어요. 지금 공장 만들어서 뭐 로봇 만들어서 뭐 떡볶이 만들어서 억만장자 될 수가 없는데 AI만 억만장자를 많이 만들어냅니다. 인공지능 산업이 현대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새로운 억만장자를 만들어내고 있다. 이게 지금 이제 시장조사기관입니다. CB 인사이트를 가 이제 조사를 했어요. 전 세계 AI 유니콘 기업이 1조, 지금 현재 뭐 1.4조 원 정도 하면은 유니콘 기업이라 그래요. 예, 전 세계 AI 유니콘 기업이 498, 500개다. 굉장하죠. 500개가 있는데 총 기업 가치는 2조 7천억 달러에 이른다. 2조, 1조가 1,400조. 그러니까 2조면은 2,800조, 3,000조. 그러니까 AI 회사들이 3,000조 이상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예요. 이 가운데 100개는 2023년 이후에 만들어진 회사다. 2023, 그러니까 2년 안에 이렇게 100개 이상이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. 1조, 1.4조 원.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뭐냐면 이 그림은 제가 지금 구글 제미나이 2.5 플래시 또는 프로를 쓰고 있는데 거기서 생성한 이미지예요. 그 많은 AI 칩들이 보이죠? AI 회사들이 돈을 달러, yen 있죠, 그죠? 달러, 옌부터 시작해서 뭐 이거는 여기 옌이 있고 요것은 파운드고 뭐 옌은 Korean won은 안 보이는데 아무튼 이렇게 돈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AI다. 어디서 나와요? AI에서부터 나온다. 돈은 AI 사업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. 요것은요.